오늘 날씨가 비가 와가지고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바다고, 여기가 이제 캠핑장인데 여기 이런 샤워 시설이랑 화장실 이런 것도 다 있고, 이름이 솔향기라서 이렇게 솔나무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저희 텐트 설치한 곳인데 여기 이렇게 주방으로 할 수 있게 그래서 브루스타도 가지고 왔고, 그리고 이소가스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설치했고, 도마랑 칼이랑 그리고 이렇게 물건들 이제 놓을 수 있는 거 이렇게 서랍처럼 설치해가지고 여기 이제 막 다 가지고 왔어요. 소금이랑 설탕 이런 거, 그리고 그런 도구들 이렇게 쓰레기통 끼우는 것도 놓고, 이거는 이제 겨울 캠핑할 때 필요한 난로인데 이따가 설치를 하면 다시 찍으려고 그래요. 이렇게 문 열어도 밖에 볼 수 있게 바람 안 들어오게 설치했고, 이렇게 바닥에 다 데크가 있어가지고 비 와도 안 젖고 깨끗하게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전기도 쓸 수 있어서 이 긴 콘센트 연결할 수 있는 줄만 가지고 오시면은 다 쓸 수 있고, 저희는 오늘 비가 와가지고 위에 이런 막을 하나 설치를 더 했고요. 여기 설거지 하고서 이제 말릴 수 있게 놓을 수 있는 이런 건조대도 있고, 아이스박스랑 물 미리 이제 넣어놔서 쓸 수 있는 건데, 보면 이렇게 정수기처럼 돼 있어서 이거 되게 쓰기 편하고, 장 봐온 것들도 있고, 여기 이렇게 아직 상을 다 못 닦아서 좀 지저분한데 식탁에 이렇게 의자들 있고요. 안에 이렇게 전기장판도 막 있고 엄청 넓어요. 4명 정도 잘 수 있는 크기 텐트고, 보면 이렇게 있고, 밥하면서 앞에 보면 바다고, 그래서 엄청 좋아요. 우선은 늦은 점심 먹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한 통 다 들어가던가?
아니, 안 들어.
딱.
오, 진짜 따뜻하다.
짠!
보이죠?
우와. 완전 대박.
완전 대박이야.
캠핑장 앞에서 보이는 바다랑 이제 해 올라오고 있어요. 해 뜨는 거 보러 갈게요. 나 근데 바지 어떡해?
괜찮아. 엄마 조금 위로 올라와. 됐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엄마 옆에서?
기다려봐, 사진도 찍어야 돼. 너무 귀여운 새 발자국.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음. 어머머, 입에, 어머머머.
<laughs> 저 힘 봐.
<laughs> 귀여워.
따뜻하게 하려고 저 가져가려고 집에 가져가려고 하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입에 얼마나, 그러니까, 입에,
아, 귀여워. 저 손 쓰는 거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귀여워. 쟤는 좀 어제랑 근데 생긴 게 다른데? 귀가?
아유,
귀여워.
아, 귀여워.
이게 달걸? 그냥 이렇게 먹어야지?
어우, 맛있네.
그러니까 뭔 냄새야?
치킨 냄새.
치킨 냄새가.
치킨.
칭따오 종류가 4개나 있어요. 그냥 원래 일반 저희 항상 먹는 거 있는데 이 세 종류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신기하다.
올 때마다 샀는데 막 오징어도 막 고주고 그랬는데 아예 쌩까고 이쪽으로 오지도 않네.
아니, 나한테 자꾸 지금 어제 뺏겨가지고 그래.
에?
나한테 뺏겨가지고.
사장님한테 삐지셨대요.
왜?
그거는 가족사지야, 오빠.
아니, 그.
이게 우리 건가 본데?
주문 도와드릴게요.
3개?
지금 주문하시면 1시간 40분 정도 걸리세요.
이제 빨대 사용하지 마시고요. 뚜껑 열고 그대로 드시면 되세요.
네, 되세요.
감사합니다. 흑임자 라떼인데 흑임자 맛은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맛은 있는데 1시간 15분 기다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야, 여기다가 왜 떡볶이를 흘렸어? 빨리 닦아.
뭘로 닦아?
아빠, 물티슈나 휴지나 물, 아니, 물로 한 번만 이거 좀 칼 좀, 아니, 근데 물로 닦으면 여기 물이 뚝뚝 떨어지니까.
잠깐 꺼, 그럼. 어머머머머머.
왜?
뭐가 떨어졌어.
이거는 캠핑용 양념통인데 쿠팡에서 한 16,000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고요. 이게 되게 좋은 게 양념 한 번에 그냥 이렇게 다 담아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기름통 같은 거 이렇게 다 따로 담을 수 있고 여기 이렇게 큰 통 있어서 이렇게 4개 또 이렇게 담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 번에 그냥 가지고 오기 되게 편한 양념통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아이고. <laughs> 이렇게 빠지기도 해가지고 되게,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여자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퍼도 있어서 계량 스푼도 같이 들어있어 여기에?
이것도 들어있어요.
계량, 그럼 이것도 지금 다 같이 들어있는 통? 이거 완전 좋네요. 하나만 사면 그냥 끝. 이거는 이번에 진짜 너무 좋은 건데 물통이에요. 그래가지고 따뜻한 물도 되고 차가운 물도 둘 다 되거든요. 그래서 물을 딱 여기 담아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물이 나와요. 정수기처럼. 그래서 손 닦는 데도 되게 좋고 굳이 화장실까지 갈 필요도 없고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이거 완전 강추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되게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얼마 주고 샀어, 보라?
이거는 한 해외 배송으로 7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작은 사이즈도 캠핑장에서 사용하시기 유용합니다. 이거는 조금 너무 커요.
맞아요. 한 4인 가족이면은 이 정도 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두 분이나 이렇게 간다, 한 명이서 간다 이러면은 그냥 작은 사이즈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여름에는 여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에 얼음을 다 채운 다음에 이렇게 맥주 같은 것을 꽂아가지고 해도 그 차가움이 오래 유지된대요.
오래 유지되겠구나. 아니 이게 따뜻한 물 부으면은 진짜 몇 시간 동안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팁은 여기에 이 버튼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돌려서 꽉 막아놓으면 물이 조금밖에 안 나오고요.
강력 추천.
얘를 이렇게 구멍을 딱 열어주면은 칼칼칼칼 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기들 있으신 부모님들은 이런 걸 이렇게 딱 잠궈놓고 아기들은 조금 조금씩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귀엽네요. <laughs> 이거는 겨울 캠핑 필수품인데 난로예요. 근데 이 난로가 저 이번에 와서 처음 캠핑 이제 같이 와서 써봤는데 되게 따뜻하고 진짜 좋은 게 위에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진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용하는 방법도 쉽고 그래서 되게 괜찮아요. 가격은 약 25만 원 정도라고 했고요. 이건 이제 등유 사서 넣는 통이고 한 25,000원 그 정도 된대요. 그래서 이거 보면 예쁘기도 예쁜데 방법도 되게 쉬워요. 그래서 여기 열어가지고 기름 넣고 그냥 레버 돌려서 불 세게 하고 약하게 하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지금 저희가 고구마 막 먹어가지고 좀 지저분해졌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은박지로 싼 고구마 올리면 진짜 군고구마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기름은 보통 이거 한 통에 한 10,000원 정도면 주유소에서 살 수 있습니다. 겨울캠핑 필수품. 여기는 한국 그 전통 스타일로 꾸며진 광주 휴게소입니다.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는 마약옥수수랑 이거는 통살 꼬치, 닭꼬치, 그리고 호두과자를 샀습니다.
소감 말씀하세요.
저 왜 이렇게 갇혀서 나가지도 못하고.
아빠 이거 언니 박스 빼줘.
어디야, 얼카나?
저기.
저거?